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헤럴드 경제 서인주 기자입니다. 어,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이 광주 첨단과학산업단지라는 곳입니다. 여기가 이제 삼십 년 전에 이제 그 산업단지가 개발되면서 이 아파트, 공공주택, 뭐 상가 이렇게 해서 어, 택지 지구로 개발됐는데요. 이게 국토부에, 국토부에서 최근에 이 노후 산단, 이제 오래된 어, 주택을 대상으로, 노후 주택을 대상으로 이 재건축 제한을 풀어주고 이 도시를 좀 재개발시켜주는 그런 정부의 사업 추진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 올 초에 이 전국 대상으로 백팔 개 정도의 오래된 아파트들 선정을 해서 이제 그 선도지구로 지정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용도가 풀어지고 건폐율, 건폐율, 용적률 정도가 이제 완화되니까 어, 여기가 이제 새롭게 이제 주민들이 살기 좋은 아파트가 되는 겁니다. 여기 이제 돌아보니까 이 아파트도 지은 지가 이제 삼십 년 가까이 돼서 굉장히 좀 오래되고 좀 낙후되고 떨어지는, 예, 그런 모습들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 주민들을 만나서 제가 인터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생기고 있습니다.
여기가 그러니까 삼십 년 전에 지어졌는데 이게 통신사 엠비씨 그 안테나 있어가지고 이게 오 층밖에 못 짓는 거죠?
예. 예. 아, 예. 예, 그것 때문에 오 층인데 그거 철거한다는 뭐 계획도 있어서 저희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네. 네. 예.
예.
저 여기 이제 앞 우리 주민 만나서 이게 한 바퀴 돌아보면서 이게 설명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우리 사장님 여기 사신 지는 얼마 되셨어요?
여기요?
네.
한 십 년 가까이 됩니다. 예.
십 년.
예.
아, 그러니까 여기 아파트가 높은 건 없고 지금 다 오 층에 이제 단세대인데 이제 노후 주택이 된 거죠.
예.
이제 삼십 년이 지났으니까.
예. 아직 못 됐고 이십팔 년, 이십구 년 그렇습니다.
네, 이십팔 년.
예.
어, 근데 국토부에서 이번에 노후주택에서 전국에 한 백팔 개 정도 선정을 했는데 거기에 이제 해당이 안 되셔가지고 주민들이 이제 화들짝 놀라기도.
예. 예. 예, 맞아요. 진짜 <laughs> 우리 열받습니다, 진짜.
예. 어, 그래가지고 그래서 음,
예. 그래서 많이 항의도 하고 민원도 넣고 그러고 있습니다. 예.
예, 한번 가면서 말씀하시죠. 예.
예.
그래서 어떻게 좀 진행이 좀 되고 있어요?
국토부에서 이제 전화 통화로는 아, 여기 첨단이 빠진 거 미안하다는 소리까지는 들었습니다.
음, 음, 어.
근데 아직 서면으로 받은 건 아니라서 나중에 그 서면을 들고 예, 광주시도 찾아가 볼 생각입니다.
자, 광주시가 돼서 이제 이렇게 되면 이렇게 이제 오래된 아파트들 이렇게 단층인데 여기 세대수가 꽤 많아요.
예.
여기 한 육천육백 세대 정도 되는데 여기 좀 재건축 단지로 또 변화돼요. 윤석열 정부에서 예, 여기 주민들한테는 용적률이라든가 제한을 많이 규제를 완화해주면서 여기가 이제 새롭게 또 변신할 그런 가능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아파트가 이제 상당히 지은 지 오래, 오래돼서 좀 노후화되고 중간중간에 녹도 슬고, 예, 여기 환경들이 좀 이제 오래된 아파트다 보니까 좀 열악한 상황 같은데 우리 선생님 같이 돌아보면서 아파트 모습 좀 살펴보겠습니다. 상가도 좀 오래됐잖아요. 지금 보니까 옛날 상가 같은데 여기 상가 어때요? 예.
아파트 지하상가가 있거든요.
네.
근데 거기가 다 써갖고 여기 서, 관리소장 한 분이 그 지하상가 주인인데 아예 썩어갖고 그냥 내부로 방치하고 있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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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방치.
이게 지금 이게 이제 오래된 노후 이제 노후 주택이 돼서 이제 정부에서 이런 주택들 대상으로 어떻게 보면 이제 새롭게 이제 좀 지원을 해주면서 용적률이라든가
예.
네.
풀어주면서 좀 살기 좋게 해준다 그 말이잖아요.
예, 맞아요. 그리고 아파트에 보면 지하가 있거든요.
예.
지하.
음, 음,
이제 이제 각 세대 밑에 지하가 있긴 한데 그 지하로 배관이 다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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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배관. 오수, 우수 뭐 그런 배관이 다니는데 거기가 다 낡아갖고 가끔 터집니다.
음, 음, 음,
그냥 이 전에 보니까 누구더라?
음, 음.
자치회 회장님이 <laughs> 그 아파트 물이 샌다고 지하에.
지금 광주에서 지금 보니까 국토부 노후계획 도시 선정된 게 상무지구, 풍암지구, 하남, 문흥, 일곡 이렇게 됐는데 운남이 하남 같아요.
예, 일, 일고 운남도 있을 거예요. 운남, 운남.
운남이 하남인데 첨단이 지금 빠져있다는 소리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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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건은 되는데.
예, 맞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주민들이 지금 그냥 난리 난 거네.
그쵸, 뿔난 거죠. 왜 우리가 대, 대상이 되는데 왜 우리를 뺐냐고.
어디 뭐 좀 머리 좀 띠 좀 두르고 어디 시청 쫓아가야 되는 겁니까?
예. 아직, 아직 그렇게까지는 아니고, <laughs> 그것까지는 아니고, 일단은,
그, 그 정도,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예? 일단 한번 가시죠. 아파트로. 예, 아파트를 한번 구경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여기 라인 아파트인데 여기 다 보면 이제 오 층 이렇게 아래로 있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없는 아파트죠. 이제 오래된 아파트다 보니까.
예,
그러니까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오 층까지 좀 걸어다니기도 많이 힘들고 좀 그럴 것 같아요. 여기 세대수가 제일 많다면서요?
예, 여기는 한 천백 세대 가까이 됩니다.
아, 천백 세대 정도 되는.
예.
지금 퇴근 시간 무렵이라 지금 이제 퇴근하고 오시는. 근데 이게 주차장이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여기 세대.
어우, 여기, 주차 늦게만 오면은 주차가 힘듭니다.
예, 지금 차.
<laughs> 이거 빨리빨리 와야 돼.
그러니까 옛날에 지은 아파트다 보니까 한 영 점 육 대 정도?
아, 예.
그러니까 좀, 아, 제가 공부했어요.
영 점 육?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고, 예.
영 점 육 대니까 주차 대수가 많이 부족하죠.
<laughs> 아, 영 점 육 대요? 예.
그러니까
많이 부족하고, 예. 시간만 좀 늦으면 주차하기가 참 힘듭니다.
여기 이제 그 삼십 년 전에 지어진 이제 택지지구로 구축되다 보니까 이게 노후화되면서 이 환경이라든가 주민들 불편들이 좀 많이 나온다는 겁니다. 여기 보면 아까 전에 이제 주민들 보내주던 사진을 보니까 막 녹이 슬고 뭐 철근 뭐 그런 게 좀 외벽이 떨어지고 군데군데 이제 그런 이제 흔적들이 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살기는 좋은 것 같은데, <laughs> 이 아파트는. 이게 아니 이게 공-, 여기가 첨단이 좀 좋죠.
<laughs> 진짜 사, 첨단 자체가 좋은 곳이라, 아파트 내부만, 내부, 내부만, 예.
<laughs> 예, 첨단 좋은데 좀 오래돼가지고 지금 많이 낙후돼서 그렇지.
낙후된, 아니, 좀 오래된 아파트만 아니면 첨단 최고입니다.
예, 여기 뭐, 뭐 재건축 되고 그러면 지하철도 들어서고 뭐 일자리가 지금 있잖아요.
예.
많이 있으니까.
일자리야 산업단지가 여기에 다 둘러싸여 있어가지고,
예, 예, 예.
여기,
여기가 이제, 이제 거의 삼십 년 가까이 됐다는 소리잖아요.
예, 일자리 하나는 진짜 맞고, 예.
근데 광주 대도시 도심에서 이렇게 오 층짜리 아파트가 이렇게 면적 많고 육천 세대가 이렇게 된데 노후주택 한 거는 여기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아마 전국에서도 아마 드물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여기 가니까 그 방송 수신탑 때문에 높-, 높이가 제한돼 가지고 많이 못 주는 건데, 상무지구만 하더라도 한 뭐 한 십오 층 이상 이렇게 고층 많은 것 같은데.
예, 예. 그렇죠. 예.
상무지구 다른 데는 거의 십오 층 이상이라
네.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쪽을 뭘 할 수는 없지만 아무튼 첨단이 뭐 재건축 대기에는 사업성은 제일 좋은 곳입니다.
네. 아무튼 노후주택에 이제 국토부 선정되면은 연조, 용적률이라든가 각종 인허가에서 이제 혜택을 보게 되는 거고, 그러면 이제 주민들도 사실은 여기를 뭐 재건축을 하든 뭐 여러 가지 방식으로 해서 또 좋은 뭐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는 거고.
예, 예, 맞아요. 예. 예, 예.
야, 여기도 많네요. 여기서 계속 이렇게 어마어마하네.
맞습니다. 여기, 여기 남양, 남양 아파트 가던데, 여기는.
아, 여기는 남양 아파트로.
예.
야, 세대수도 꽤 많을 것 같은데 여기 사는, 사시는 분들도.
여기가, 여기 남양하고 두산 이 차 라인 차이가 한 천칠백 세대 가까이 됩니다.
아, 천칠백 세대.
예. 여기 땅덩어리가 작년에 좋았던 염, 염주 포스코나 계야, 계림 아이파크, 뭐 무등산 자이 그 정도 대지 면적이 됩니다.
아, 네. 아이고, 그렇군요. 예, 아무튼 여기 마을 주민들, 여기 첨단 사시는 주민들 이렇게 많이 뿌리 났는데, 뭐 국토부나 또 시에서도 좋은 좀 방안을 마련해서 서로 좋은 결과들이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저도 그러길 바랍니다. 예.
오늘 이제 그 마을도 우리 주민 같이 저하고 현장 취재 동행을 해주셔가지고, 예, 저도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우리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 아, 예, 저 고맙습니다.
예.
예, 우리, 예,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